자, 그 3과 listen speak 부분 선생님이 그 방송이 좀 잘못 나와 있어서 다시 이거 녹음해서 지금 여러분들 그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무엇에 물건을 살 때 가격을 묻는 거. 자, how much is this soccer ball처럼 how much라고 하는 얼마나 많은이란 말이죠. 이 가격을 묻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너무 쉬워서 뭐 굳이 할 필요 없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discount란 단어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discount는 할인이란 뜻입니다. 할인. 명사로서. 자, 그럼 get a discount는 할인을 얻다 라는 말로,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제가 할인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그런 말이 됩니다. 그랬더니 두 번째, take off는 자, 원래 벗겨내다 라는 뜻이거든요. I will take off a dollar. 1달러를요, 중요한 건 off 시킨다. off는요, 아래로 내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1달러를 내려준다는 말로 1달러 깎아드릴게요 라는 표현을 우리가 이렇게 옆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깎아드릴게요. 이 단어들을 잘 이용하셔가지고 뒤에 내용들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그 본문 내용으로 가서 내용을 좀 확인해 보죠. 자, 잠시만요. 자, 오케이. 이거 가겠습니다. 자, 맨 먼저, 자, excuse me, 얼마입니까? The round glasses. 여기서 잠깐 봐야 될 건 how much are를 썼습니다. 왜 are지? 자, 우리가 뒤에 보시면 둥근 테의 glasses, 안경입니다. 안경은 보시다시피 두 개의 R이 이렇게 두 개의 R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죠. 그죠? 그래서 항상 복수 취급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그래서 동사는 항상 여러 명인 are를 써서 문장을 쓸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다 보면 대답도 they are $18. 이게 they가 되는 이유는 조금 전에 말했던 것 같아요. 자, 이 항상 복수 취급하기 때문에 they를 씁니다. 참고로 우리 그 앞에 나왔던 문장 내용 보시면, 자, 그 축구공은 얼마입니까? 라고 축구공 하나죠. 그래서 is를 썼죠. 그래서 대답은 그것은 it is를 사용해서 문장을 쓰는 거. 우리가 항상 여기가 is가 꼭 들어간다는 착각하지 마세요. 뒤에 나와 있는 이 문장이 주어가 여기처럼 단수인 경우는 물론 자, is를 쓰겠지만, 자, 우리 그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계산하는 내용의 것들이 복수형인 경우는 이렇게 복수형인 경우는 are를 사용한다. 자, 또 우리 책에 나왔던 get a discount, 할인을 얻다, 할인을 제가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표현으로 문장을 사용을 했죠. <clears throat> 자, 그렇게 우리가 하고, 이거 좀 유사한 표현들 몇 개만 적어 볼게요. 이것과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거. 자, 뭐가 있을까요? Please.
죄송하죠. 아니, 부탁인데요. Give me. 저에게 주세요. 뭐를 주세요? 그렇죠? 똑같습니다. A discount. 여기는 대신에 주다라는 표현으로 나에게 주세요라는 표현을 썼죠. 이렇게 써도 같은 뜻이 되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Could you give me a discount? Could you give me a discount? 이런 경우 쓰셔도 뭐 같은 표현이 되겠죠. Could you give me a discount처럼 이런 것을 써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겠죠. 자, 그랬더니 no, I'm afraid not 이란 문장. 자, 요거 많이들 틀리시거든요. I'm afraid not 이란 말을 쓰는데, 자, 그래서 I'm afraid not 이라는 단어, 우리가 afraid라는 단어를 우리가 제일 먼저 알고 있는 게 두려운이라는 뜻이죠. 물론 이 뜻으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우리 책에서는요, 죄송한 이런 뜻으로 I'm afraid 하면 죄송하지만 I'm afraid not, 죄송하지만 안 되겠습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요거 표현 잘 알아두세요. I'm afraid not, 죄송하지만 안 되겠습니다. 자, 미안합니다 라는 표현. 요거 책에 많이 나오는데 대부분 요거 헷갈려요. I'm afraid not 하면은 안 되겠다는 내용 표현을 쓰는 겁니다. 자, That's okay, I will take them. 제가 그것들을 살게요. 이때 이 take란 단어 우리가 가져가다는 표현으로는 우리가 buy랑 같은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여기 them을 쓰는 이유 계속 아시죠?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안경은 항상 복수 취급하기 때문에 them을 써야 됩니다. 이 자리에 혹시 이제 it를 쓰면 절대 안 되겠죠. 자, 두 번째, May I help you? 제가 도와드릴까요? 라는 그런 표현. 그랬더니, 자, I'm looking for a backpack. 저는 지금 뭔가를 찾고 있는데요. 라는 looking for를 사용했습니다. 뭔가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라는 또 look for 는 보다 쓰시면 안 됩니다. look for까지 쓰면 찾답니다. 학교에서 쓸 지금 백팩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what about this red one? 자, what about 이 what about 무엇에 대해서 아닙니다. 윤진아, 무엇에 대해서 아닙니다. 그래서 무엇은 어때? 라는 표현이에요. What about 또는 what 대신에 how를 쓰셔도 상관없죠. 이 빨간색 것은 어떠세요? 이때 one이 가리킨 것은 하나의 백팩을 말하죠.
이 빨간색 백팩은 어떠세요? It's $12. 그거는 12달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랬더니 우리가 알고 있는 get a discount. 제가 할인 좀 받을 수 있을까요? Can I get a discount? 했더니 take $2 off. 2달러 깎아준대요. 깎아드릴게요. 했더니 it sounds good. 이때 sound의 뜻은 소리 아닙니다. 어떻게 들리다 라는 뜻으로 굳이 다시 오, 괜찮습니다. 괜찮게 들리는데요. I'll take it. 제가 그것을 살게요. 이때 it를 쓴 이유는 앞에 있는 것은 하나의 백팩이죠. 하나이기 때문에 이때는 it를 썼어요. 앞에 나와 있는. 자, 그 다음 excuse me, how much is the purple t-shirt? 그 보라색 티셔츠는 얼마입니까? 했더니 it's $10, 10달러입니다. Expensive, 그거 참 비쌉니다. 당연히 그 다음 뭘 내면 하겠죠? 깎아줘. Get a discount? Can I get a discount? 그랬더니 당연히 또 이 지금 사람도 take $1 off. 한 달 1달러 깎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것은 that will be $9. 9달러가 될 겁니다. 그랬더니 사겠대요. I will take it. Then thank you. 이런 문장이 <laughs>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똑같은 내용 계속 나오니까 안 하겠습니다. I'm looking for 뭔가를 지금 찾고 있대요. Baseball glove를 지금 찾고 있는데 this one is $15. 15달러입니다. 이때 one의 뜻 앞에 나와 있는 하나의 글러브를 가리키니까 one을 썼죠. It is in good condition. 이거 여러분 우리 알아두세요. 숙어라고 보긴 뭐하지만 be는 뭐뭐에 있다. In good condition. 그죠? 이거 해석 그대로 하면 좋은 상태에 있다란 말로 상태가 좋다 다른 뜻으로 쓰시면 되겠죠? 그래도 디스카운트 해주래요. 어떤 2달러 깎아준대요. 그랬더니 I will take it. 그걸 사겠습니다. 라는 표현을 사용을 했죠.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앞에 너무 쉬워서. 자, 뒤로 가서. 자, 이건 두 개로 나눠져 있네요. May I help you? 제가 도와드릴까요? 했더니 이 축구공은 가격이 얼만가요? 그래서 how much? 중요한 것은 is this soccer ball 했더니 그것은 6달러래요. It's $6. 자, 우리 달러에도 s를 붙입니다. 이거 돈에는 돈의 단위는 셀 수가 있죠. 이게 단위이기 때문에.
아시죠? Can I get a discount? 제가 할인 받을 수 있을까요? 했더니 I'll take $1 off. 깎아드린대요. 그럼 그것은 5달러입니다. That will be $5. 그랬더니 I will take it. 제가 그걸 사겠습니다. 자, 옆으로 가서 May I help you? 제가 도와드릴까요? 똑같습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다면 How much are? 자, 왜 아까 앞에는 is를 썼는데, 자, 다 지우고 우리가 이런 쉬운 것도 다 지우고 왜 여기는 is를 썼고 여기는 are를 썼죠? 요거 구분 잘 하셔야 됩니다. 여기 앞에서는요, 이 축구공이라는 하나의 단수를 받았죠. 단수를 지금 주어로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신발들은 항상 항상 복수 취급하죠. 이 신발들은 얼마입니까? 항상 복수. 신발 한 짝만 신고 다니는 사람 없죠. 자, 그럼 대답도 they are $15, $13. 여기서 is를 썼으니까 it's. 자, 구분 잘 하십니다. 단수기 때문에 it. 여러 개이기 때문에 대답할 때 they로 답을 하셔야겠죠. 자, 뭐 뒤에는 똑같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뭐 into conversation 볼까요? Wow, there are so many interesting things here. There is, there are를 쓰는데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뜻인 건 여러분 잘 아실 거고 글씨가 막 개판이네요. 무엇이 있다라는 뜻인데 여기에 이렇게 are를 쓰는 이유는 뒤에 쓰여 있는 게 뭐야? So many interesting things. 주어가 보다시피 복수죠. 그래서 주어 동사 항상 같은 복수형, 복수형. 아주 많은 흥미로운 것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Everything here is old or used. Old or used. 오래되거나 또는 used. Used 뜻이 뭡니까? 사용된이의 원래 뜻은 사용된이란 말은 중고란 말이에요. 중고. 쓰던 거. 자, 여기서 보는 문법. Every로 시작하는 단어는 항상 단수 취급하죠. 우리 이 삼형제. 아시는 분 다 아시겠죠? Every, each, 그 다음에 either로 시작하는 내용은 동사 항상 단수 취급한다. 여기 있는 모든 거는 오래됐거나 사용된 거 중고입니다. What are you looking for? 뭘 찾고 있어요? 그랬더니 I'm looking for a clock. 자, 시계를 찾는데요.
What about? 뭐뭇은 어떠세요? What about? 이 빨간색 clock은 어떠세요? 이 what 대신에, 아, how 대신에 what을 써도 되죠. 내가 지금 헷갈렸어요. 똑같은 거라 둘 다. How about이나 what about을 쓰시면 되겠죠? 그랬더니 그건 얼마입니까? $15. 15달러입니다. 너무 비쌉니다. For me, 나에게는 그건 너무 비싸요. Can I get a discount? 제가 디스카운트 받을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우리 책에 나왔, 앞에 하나 나왔었죠. I'm afraid not 이란 부분 우리 여러 번 했었습니다만, 자, 원래 이 문장이 이제 원래는 뭐였냐? I'm afraid not 이란 부분 쓰는 거. 자, 원래 문장은 다음 것 같아요. 너무 길긴 하지만 I'm afraid. 선생님이 afraid 뜻이 뭐라고? 미안하다 그랬죠. 이거는 죄송하다는 의미와 같다 그랬어요. 아, 미안하지만 sorry와 같다고 했습니다. 자, 그 뒤에 이 not에 해당되는 부분. 이게 왜 not이 왜 나왔습니까? 하면 여기는 이제 뒤가 부정의 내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원래는 you cannot get a discount를 여기에 나와 있는 이 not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안하지만 안 되겠어요. 미안하지만 당신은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라는 이 문장입니다. 잘 정리해 주세요. 자, it's only one year old. 1년밖에 안 됐어요. Almost는 거의라는 뜻이죠. 그건 거의 새 겁니다. 자, 그랬더니 how much is this blue clock? 뭘 가지고 있는 그 파란색 시계죠? 큰 숫자들을 갖고 있는 파란색 그 시계는 얼마입니까? 10달러입니다. 그랬더니 I'll take the blue one. 이때 one이란 단어 앞에 나왔잖아. blue clock을 가리키죠. 자, 파란색 그 살게요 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렇게 문장이 되어 있고, 자, 그 다음 아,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into conversation까지. 자, 일단 여기서 멈추겠습니다.